향후 내년 지방선거 총선을 통해서 국민의힘을 지금보다 반 이상 줄여야 된다. 저는 뭐 마음 같아서는 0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.
정치보좌관입니다. 사면 후 첫 행보를 보인 조국 전 대표가 다시 한번 국힘을 향해 강력한 경고를 보냈는데요.
현재 여전히 윤석열과 단절하지 못하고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는 극우정당 화대한 국민의힘을 정치적으로 한 번 더 심판해야 된다고 봅니다. 내란을 거치고 또 윤석열 파면을 거치고 난 뒤도 지금 그 국민의힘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정상 집단이 아니라고 봅니다. 여전히 자체 정화 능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특검을 통해서 국민의힘 안에 내란 관련자가 몇 명이 있는지는 특검의 수사의 영역이고, 전 정치인으로서 향후 내년 지방선거 총선을 통해서 국민의힘을 지금보다 반 이상 줄여야 된다. 저는 뭐 마음 같아서는 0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. 현실적 힘관계를 생각했을 때 현재 세력, 의석을 현재 국민의힘의 의석수, 세력수를 반 이상 줄여야 된다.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. 그게 이루어지는 것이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요.